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플립5 사용하실 때 배터리 수명은 보호하면서 배터리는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갤럭시 Z 플립5에는 배터리 수명을 보호하는 기능 몇 가지가 있는데, 설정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그리고 배터리를 선택하면 하단에 기타 배터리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기타 배터리 설정 메뉴를 선택하면 상단에 배터리 최적화 기능과 함께 하단에 배터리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단에 있는 배터리 보호를 사용하면 충전을 할 때 100%로 충전하는 게 아니라 최대 85%까지만 충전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과충전을 방지하면서 동시에 배터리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갤럭시 Z 플립5의 배터리 효율성이 좋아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의 기능을 사용하다 보면 10%, 15%의 배터리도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배터리 충전을 할 때 85%에서 배터리 보호 기능이 실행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 설정에 맞게 90% 또는 95%에서 배터리 보호 기능이 실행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배터리 보호 기능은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루틴을 사용해야 되는데 루틴은 설정에서 모드 및 루틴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루틴에서 오른쪽 상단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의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하단으로 내려보면 배터리 잔량이 있는데 선택하면 배터리 잔량을 입력할 수 있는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이곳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배터리 잔량을 입력하면 되는데 저는 95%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미만이 아닌 이상을 선택한 다음에 완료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배터리 메뉴를 선택하면 절전 모드, 고속 충전, 고속 무선 충전, 배터리 보호 이렇게 네 가지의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터리 보호를 선택하면 하단에 배터리 보호 설정 메뉴가 표시가 되는데 특별히 설명을 보면 배터리를 최대 85%까지만 충전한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설정에 있는 배터리 보호 기능을 사용 안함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충전이 85%까지 되어도 배터리 보호 기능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켜짐을 선택한 다음에 완료, 이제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설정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그리고 배터리에서 하단에 기타 배터리 설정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있는 배터리 보호 기능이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사용함으로 되어 있다면 사용 안함으로 다시 한번 변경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배터리 충전이 95%가 되었을 때 배터리 보호 기능이 실행이 되다 보니까 배터리 충전을 최대한으로 하면서 동시에 배터리 수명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AP 최대 처리 속도를 일부 변경해서 발열 및 배터리 소모를 개선할 수 있는 라이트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그리고 배터리에 보면 하단에 기타 배터리 설정이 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사용 유형별 성능 선택에 보면 일반과 라이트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라이트를 선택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지만 상단바를 완전히 내린 다음에 퀵 패널에 아이콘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용 유형별 성능을 3초 이상 눌러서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해서 배치하면 상단바 퀵 패널에 등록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 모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의 의견이 있는데 삼성 공식 입장에서는 라이트 모드를 사용한다고 해도 게임 성능에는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가볍게 사용하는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 SNS, 전화 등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일반 모드와 성능 차이를 체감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리고 절전 모드와는 다르게 화면 주사율 설정 역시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평소에는 라이트 모드로 사용을 하다가 게임이 아닌 무거운 앱을 사용할 때는 상단바에서 라이트 모드를 끄고 사용하면 배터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Z 플립5를 사용하면서 배터리 과충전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배터리 수명을 늘릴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